한우 안창살 한번 작업을 해볼 건데요. 거세 1등급짜리고 안창이 뭐 유명하죠. 안창이 워낙에 고급 부위이기도 하니까 갈비의 횡격막 부분에 위치를 하고 있고, 안창살, 토시살 같은 경우에는 내장에서 가깝기 때문에 보관 기간이 조금 짧아요. 내장 쪽 부위는 시간이 지나면은 냄새가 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가지고 보면은 빠른 시간 안에 작업을 해야 선도를 유지할 수 있고요. 갈비 자체가 그리고 진공 상태로 포장하기에는 갈비가 워낙에 커요. 그렇기 때문에 진공으로 해서 오기보다는 약간 비닐 포장을 해서 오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기 때문에 바로 작업하면 상관이 없는데 그래도 하루 이틀 지나고 작업을 하게 되면은 일단은 선도 부분에 영향이 조금 있을 수도 있겠죠. 자, 갈비가 이렇게 있으면 갈비 안에 이런 식으로 달려 있어요. 이렇게 있다고 보면은 이렇게 붙어 있는 부분이 안창살이고, 자, 이쪽 보시면은 보통 깔끔하게 작업해 주는 데는 여기 칼집을 한번 내줘요. <clears throat> 근데 보통은 이 부분이 이런 막으로 그냥 쭉 달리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때문에 막을 벗기기 위해서는 여기에 칼집을 한 번씩 내주시는 게 좋아요. 이 부분도 이렇게 칼집 내가지고 로스가 나는 것보다 막 뜯다가 고기 망가지는 게 더 마음 아프겠죠. 이쪽 막은 그냥 잡아서 쭉 떼주면 돼요. 쭉. 저쪽까지 잘 달라붙어 있네. 안창은 로스율이 거의 한 40%? 그러니까 저희가 원물 아까 그 덩어리로 받았을 때보다 지방이나 막으로 소모되는 게 거의 한 40%, 절반, 좀 오버 좀 더해서 절반 가까이 날아간다 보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비싼 겁니다. 그리고 안창 쪽은 이게 약간 단단한 지방이기 때문에 냉을 받으면은 칼이 튕겨요. 그래서 저도 크게 다친 적은 없지만 안창 하다가는 꼭 한 번씩 이렇게 쳐가지고 뭐 꼬맨 정도는 아니고 약간 밴드를 감고서 계속 작업을 했죠. 아무튼 이 부분은 지방이 조금 단단하기 때문에 손질할 때 조금 유념을 하셔야 합니다.
가끔 보면은 잘 모르시는 분이 이 지방 그냥 <laughs> 그대로 구우시는 분도 계세요. 지방은 지방입니다. 제거를 해줘야 돼요. 손질은 보통 위에서 아래로 반, 반 나눠서 편한 방향으로 손질해 주시면은 편해요. 그리고 이 부분도 약간 굴곡이 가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은 완전히 깔끔하게는 안 할 거예요. 왜냐면은 저희가 이 상태로 쓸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따 이렇게 구획을 나눠줄 건데 나누고 나서 한 번 더 손질하는 게 나아요. 이 부분은. 바삭바삭거려요, 지방이. 제가 통안창으로도 판매를 하고 있는데 한 판에 한 300g 단위로 이렇게 나눠서 하고 있는데 얘는 300g으로 하면은 거의 한 요 정도? 요 정도? 근데 통으로 안 드셔보신 분들은 꼭 한 번씩 통으로 드셔보시는 걸 추천할게요. 달라요. 그러니까 약간 사치긴 한데 안창은 그래도 약간 저등급으로 구워 먹으면은 안창이 제가 알기로는 맛이나 육즙으로는 진짜 순위 안에 들어가죠. 자, 이 부분도 막을 뗄 때 힘으로 그냥 아 하면은 여기 있는 살 다 붙어 나가요. 안 그래도 비싼 부위 봤죠? 방금 이렇게 찢어지는 부분. 팀장님이나 사장님한테 등짝 맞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지방을 한번 모아봤는데 벌써부터도 양이 꽤 되죠. 자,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구획을 나눠드린다고 했는데 구획은 딱 나누기 좋게끔 표시가 돼 있어요, 얘네가. 근데 얘처럼 약간 좀 덩어리가 큰 부위다 그러면 좀 작게 떼는 사람들도 있긴 한데 엔간하면은 그냥 얘네가 자르라고 선 그어준 대로 잘라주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중간에 이제 요렇게 잘랐다. 그럼 여기 사이에 지방이 있어. 이 지방을 살리기가 조금 뭐 살릴 수가 없는 건 아닌데 안 예쁘게 잘리겠죠? 아무래도. 얘는 어디로 잘라야 되는 거야? 이렇게. 이 부분을 살리는 게 모든 식당 사장님들의 숙제죠. 요거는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제가 아까 완벽하게 손질 안 해도 된다고 말씀드렸던 게 이런 식으로 조금 구획을 나누고서 손질을 하게 되면은 칼 각도가 좀 더 자연스러워 가지고 로스 부분이나 좀 깔끔하게 손질이 좀 가능하다. 그것 때문에 이렇게 저는 나눠서 손질하는 걸 조금 선호하기도 하는데 뭐 부위별로 다 틀려요. 하다 보면은. 이런 거 애매하죠. 깔끔하다. 반찬 쏘니까 반찬 먹고 싶다. 새우는 뭔가 먹으면은 팔아야 되는 물건인데 그거 먹어도 되나 싶은데 안창은 그냥 한두 덩어리씩 쑥쑥 떼가지고 먹으면 되니까 안창은 진짜 많이 먹어봤어요, 제가. 어느 순간부터 통으로만 먹게 되고 자른 건 안 먹게 되더라고요. 말로 설명하기보다는 기회 되면 한 번씩 드셔보세요. 통으로 먹었을 때 그 육즙이랑 식감? 이게 다른 부위는 못 따라오는 그런 유니크한 게 있죠. 안창은 참고로 두껍게 해가지고 숯으로 구워 먹어도 진짜 맛있습니다. 제가 한우를 원래 숯으로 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얘는 숯향이 입혀지면은 약간 시너지? 자, 이게 안창은 희한하게 한 덩어리 할 때는 금방 하는데 여러 개 딱 꺼내놓고 하면은 시간이 약간 거꾸로 가는 느낌? 엄청 오래 걸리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안 나오는데. 됐죠? 지방 한번 재볼까? 얘가 1.6kg였거든요, 아까? 그럼 반 나누면 800이잖아. 자, 733. 진짜 한 40% 로스 나네요. 더 났는데 이거는. 자, 이래서 안창이 비싼 겁니다. 구매 가격이 10만원이다. 그러면은 저거 썰고 나면은 16만원 되는 건가? 계산기가 없어서 잘 모르겠는데 아마 그럴 거예요. 안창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통으로 먹는 게 베스트인데 제 입장에서는, 근데 식당에서는 썰어서 팔기 때문에. 그리고 안창을 저는 최대한 눕혀서 써는 걸 좋아해요. 왜냐면은 모양 자체가 살리기가 좀 힘들어요. 여기서 여기까지 다 납작하기 때문에 얘를 똑바로 썰면은 여기랑 여기를 모양이 좀 이쁘게 안 나오겠죠? 그러니까 썰기 전에 좀 모아주고 위아래로 모아주고 그 다음에 최대한 눕혀서 썰어준다. 그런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이어서 되겠죠. 가끔 소고기 보면 이렇게 핑크색 이게 있을 수도 있는데 식용색소니까 너무 걱정 안 하시고 드셔도 됩니다. 그리고 안창도 썰어서 나가더라도 두께감이 좀 있게 썰어야 돼요. 왜냐면 얘 식감 자체가 워낙에 좋은 부위이기 때문에 굳이 얘를 얇게 썰어서 뭐 가격대에 문제가 없는 거라면은 두껍게 몇 점 안 나가도 괜찮아요. 차라리 두껍게 해서 이 본연의 맛을 잘 살릴 수 있게끔 하는 게 좋습니다. 네, 워낙에 비싼 부위니까 맞추려면은 사실 얇게 써는 게 낫긴 하죠. 근데 제대로 즐기시려면은 안창은 무조건 두껍게 최소 1.3cm? 때깔 기가 막히네.
자, 이런 애매한 부분은 진짜 최대한 눕혀가지고 쭉 밀어주면은 얘도 이렇게 세웠을 때 어색하지가 않아요. 이거는 진짜 많이 연습을 해봐야지 살릴 수 있는 부분이니까. 안 그래도 지방으로 로스가 아까 저렇게 많이 났는데, 자, 여기부터는 진짜 최대한 눕히세요, 칼을. 그러면 얘를 살릴 수가 있어. 그런 식으로 세웠을 때 이질감이 없죠. 얘는 어떻게 하냐? 더 눕혀. 아예 그냥 끝까지 눕혀버려. 그래도 못 살릴 경우가 있어. 이런 건 양심상 자벽. 됐죠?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DP 할 때 너무 이런 것만 담아버리면은 나중에 갈 데가 없어. 얘네만 담으면은 상대적으로 좀 얇기 때문에 손님들이 싫어합니다. 담을 때는 나눠서 담아줘야 된다. 이렇게, 이렇게, 이쪽 것도 앞뒤 애매, 애매, 이렇게 39. 이런 식으로 잘 나눠서 세팅하는 게 중요해요. 안창은 어떤 식당이든 비싸기 때문에 이쁘게 잘 담아서 나가는 것만이 욕 안 먹는 길입니다. 비싼 만큼 사람들이 기대를 하게 되잖아요. 근데 내 예상보다 약간 고기 질이 좀 안 좋게 나온 것 같다. 그럼 사람들 대번에 화냅니다. 고급 부위일수록 신경을 좀 많이 써야 된다. 여기는 항상 같은 방향으로 담아줘야 쭉. 자, 이런 것도 이렇게 괜찮죠.